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오늘은 이제 한약은 위험하다, 한약을 오래 먹으면 간염에 걸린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질문하신 분 굉장히 많거든요. 한약 오래 먹어도 괜찮냐, 뭐 위험하다는데 괜찮냐, 중금속이 많냐, 농약이 많냐, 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많은데, 한약은 위험하냐? 한약이 당연히 위험하죠. 약이니까 위험한 것이 당연한 겁니다. 뭐 한약, 어떤 사람들이 한약이 안전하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는데 저 한약은 위험합니다. 사전에 이제 간단한 문제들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한약에는 중금속과 농약이 많다, 이런 의심도 하세요. 근데 한약재는 식약처의 검사를 통과한 검사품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의원의 한약에는 농약과 중금속과 농약이 없어요. 사실은 농산물보다 적어요. 시장에서 파는 농산물보다 적어요. 뭐 시장에서 파는 농산물이 농약이 많고 중금속이 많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건 검사를 안 한 거니까. 그러니까 검사를 해서 확실히 없다는 걸 확인했다, 이 말입니다. 굉장히 당연한 거죠. 약품에 중금속과 농약이 있으면 되겠습니까? 당연히 당연한 겁니다, 이것도. 그 다음에 중국산 약재는 또 굉장히 싫어하셔서 중국산 약재는 위험하다. 왜? 중국산 약재는 중금속과 농약이 더 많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의심을 하는 거죠. 뭐 충분히 뭐 당연합니다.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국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에서 한약재를 수입하는데, 수입하는 약재는 검사 수입할 때 검사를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실제로 수입 약재에도 당연히 뭐 중금속과 농약이 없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당연한 거죠. 양약을 먹을 때는 이제 중금속과 농약 이런 걱정은 하지 않잖아요. 이거 왜 그러냐면 이제 식약처에서 감독하고 그 기준에 맞는 제약회사에서 생산하기 때문인 거죠. 한약도 똑같아요. 만일에 한약에 중금속이나 농약이 있으면 한약 제약회사, 한약도 제약회사에서 공급받는 거기 때문에 한약 제약회사나 식약처의 잘못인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약에는 농약과 중금속이 없습니다. 그런 걸로만 쓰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시장에서 약재를 사갖고 쓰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한의원에 쓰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약에 중금속과 농약만 없으면 맘대로 먹어도 되냐? 뭐 당연히 아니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양약도 맘대로 안 먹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약은 이제 약재를 사다가 집에서 이제 끓여 먹는 경우가 뭐 많죠. 뭐 십전대보탕 국민 보약이죠. 저도 어려서 우리 어머니가 십전대보탕을 약재를 사다가 끓여주셔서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제 어머니는 그 건재산, 그 시장에서 농산물을 사온 건 아니시지만 사실은 그때는 그렇게 많이 검사를 없었어요. 그때는 약재를 아주 옛날이니까 제약회사에서 공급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검사 안 한 거라서 그때 약재는 뭐 중금속과 농약이 있었을 가능성도 있죠. 아무튼 요즘에는 없다. 요즘에는 전부 다 그 검사품을 쓰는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기본적인 거예요. 그건 뭐. 근데 이제 양약은 왜 복용하죠? 양약은 이롭지는 않죠. 근데 복용해서 양약을 먹으면서 생기는 손해보다 먹어서 생기는 이득이 더 큰 거죠. 그럴 경우에 쓰는 거죠. 이게 말이 좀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보면 종기가 생기면 이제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항생제를 쓰지 않습니까? 항생제가 몸에는 아주 조금, 뭐 그렇게 많이 해롭진 않지만 조금 정도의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그렇죠? 어쨌든 거의 무시할 만큼 조금 해로워요. 그런데 세균을 죽이는 이득은 아주 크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항생제를 사용하는 겁니다. 항생제가 뭐 보통 때 막 먹지 않는 이유는 그게 그렇게 몸에 이롭지 않기 때문에 안 먹는 거죠. 양약을 약으로 만들 때, 양약 신약을 개발하잖아요. 개발할 때는 임상실험을 하는데 그때 이제 간을 나쁘게 하는지 같은 것도 당연히 테스트를 하고, 그런데 이 간이 정도 이상으로 나빠. 약효도 좋지만 세균도 잘 죽이지만 간도 나쁘게 해. 사실은 그거는 약이 아니죠. 그러니까 약을 안 써요. 그런 경우에는. 무좀약 같은 경우가 조금 이제 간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그것도 대부분의 경우는 괜찮은데 일부의 사람들은 이제 그것 때문에 간독성이 나타나거든요. 그럴 때 이제 그를 대비해서 이제 그 정도 조금 있는데도 간 기능 검사를 하면서 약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양약은 그런 테스트를 미리 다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약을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제 한약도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당연히 부담을 줄 수 있는데 한약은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양약은 이제 간 독성이 있다 없다 이런 걸로 따져서 기준점을 잡고 쓰니까 굉장히 그거 다 밝혀져 있고 굉장히 편리하게 약을 쓰는데, 한약은 간 독성이 있다 없다로 간에 해로운지 아닌지를 파악할 수 없어요. 사실 간독성이라는 용어는 서양의학적 용어예요. 이것도 조금 이제 설명이 좀 어렵기는 합니다. 간독성이 아니면 뭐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걸 이제 설명드리려고 그러는 거야. 예전에 이제 뉴스에 홍삼이나 알로에 먹고 간염이 걸린 사례가 뉴스에 보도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홍삼이나 알로에가 서양의학적으로 간독성이 없어요. 근데 간염이 걸린 거죠. 간독성이 없는데 간염이 걸린다, 한약은. 그러니까 한약은 쓰기가 좀 까다롭다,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한의학적으로 왜 그러냐면 한의학적으로는 모든 것이 다 약도 되고 독도 된다. 이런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쓰든지 옳게 쓰면 약이고 잘못 쓰면 독이 된다. 이런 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그게 한의학적 원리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증에 맞게 써라 이런 거죠. 한약은 증에 맞춰 써야 되는데 증이라는 말은 요즘 말 서양의학 쪽으로 말을 하면 진단명이라는 것과 거의 같습니다. 뜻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거의 같아요. 진단명으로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진단을 해서 정확하게 약을 쓰지 않으면 간도 나빠지고 위도 나빠지고 심장도 나빠진다. 사실은 이것도 기본적인 거예요. 진단을 하고 약을 써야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진단을 정확하게 해서 약을 쓰면 간도 좋아져, 위도 좋아지고 심장도 좋아진다. 이 점이 한약의 특징인 거예요. 이렇게 나쁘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좋아지게도 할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약은 정확하게 진단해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증에 맞지 않는 약을 이제 정도 이상으로 오래 먹으면 그 정도에 따라서 어떤 약은 사람마다 다르기도 하고 약제마다 다른데 어떤 약은 며칠만 먹어도 간이 확 나빠지기도 하고 간이 나빠지기 전에 사인이 있어. 막 소화도 안 되고 문제가 생겼다가 그걸 무시하면 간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또 몇 달 먹어서 몇 달 복용해야 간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뭐 다양해요. 그거는 여러 가지 있는데 나빠질 수가 있다 이런 거죠. 조금 처음에 먹을 땐 좀 좋아요. 아우 뭐 힘들하고 좀 좋아. 그랬는데 그러니까 안심하고 오래 먹었더니 간이 나빠졌다. 이런 경우가 사실 제일 많아요. 의심하고 조금 먹으면 간이 나빠져야 별것도 아니고 약을 그거 안 먹으면 이제 괜찮아지니까 잘 모르고 지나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좋다고 느꼈다가 오래 먹어. 그럼 간이 나빠졌는데도 왜 나빠졌는지 모르고 이런 경우도 있죠. 그 위에 말씀드린 그 간독성이 없는 홍삼이나 알로에를 먹고 간이 나빠진 이유는 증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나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약은, 양약은 간독성이 있냐 없냐로 평가할 수 있는데 한약은 이것이 증에 맞지 않는지, 그러니까 나한테 지금 맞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고 까다롭다 이런 거죠. 근데 좀 이렇게 불편하고 좀 불리해. 한약을 사용하는데 불리하는데도 불구하고 한약을 써야 되는 이유는 꼭 한약으로 써야만 낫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양약으로도 낫고 한약으로도 낫는다면 쉽고 경제적인 방법을 채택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양약이 쉽고 경제적이죠. 그러면 이제 한약만 써야 되는 경우, 한약을 꼭 써야 되는 경우, 한약으로만 낫는 경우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런 거죠. 그럼 양약으로 잘 안 낫는 만성병 이런 경우는 한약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기의 흐름이 나빠서 생긴 질병, 제가 이제 기가 막혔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기의 흐름이 나빠서 생긴 질병은 반드시 한약으로밖에 잘 안 되는 거죠. 기를 어떻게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양방의 이론으로는 잘 설명이 안 되는 여러 가지 증상도 복잡하고 뭐 검사에 잘 안 나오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사실은 이건 기 때문에 생긴 병인데 그런 경우는 한약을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뭐 수술이거나 그 외에 이제 수술 후이거나 시술 후, 그 다음에 그런 때도 이제 한약을 쓰면 한약을 정확하게 써야죠. 물론 정확하게 쓰면 회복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후유증의 발생을 줄여주는 아주 좋은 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한약은 위험합니다. 근데 증에 맞지 않게 오래 먹으면 간이 나빠지죠. 한약은 반드시 필요한 경우에만 정확히 진단하고 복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